감산, 이런 공급 축소, 계속해서 수급 개선이 이뤄지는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연휴간 미 부채한도 협상이 잠정적 합의에 도달하면서 조기 타결이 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다만 뭐 아직까지 표결이 남아있긴 하지만 뭐 대부분 합의를 한 상황이라 공화당 일부만 찬성하면 이번 타결 무난히 끝낼 수 있어 보이는 그런 상태죠. 하지만 이미 시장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미리 좀 많이 반영한 상태입니다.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된다고 해서 시장이 뭐 원하시는 만큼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거나 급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요. 이제 반등이 나올지언정 이제는 기대할 부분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재료 소멸로 시장도 고점 형성 이후 뭐 다시 박스 하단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는 점 당연히 염두를 좀 해두시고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그런 시장입니다. 뭐 특히 지금 코스피는 올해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어느덧 뭐 이천육백 선 끝까지 거의 올라온 만큼 이런 시장에 당연히 무리하면 또 한 번 고점의 종목도 딱 물리기 좋겠죠. 그리고 이제 주도 섹터와 순환매가 너무 빠르게 변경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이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좀 염두를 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오늘도 저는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뭐 일단 제가 이제 지난주에 개인 종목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좀 브리핑을 많이 드렸었죠. 제가 주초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정리하셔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미 몽골 엠오유 건은 기대감이 충분히 너무 충분히 반영된 그런 주가다. 그리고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때 주초에 이십이일 날 이제 브리핑을 처음 시작해서 드렸고, 이때 고가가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칠백 원이고 이제 종가가 오만 오천 원이었죠. 근데 이제 처음 브리핑 드린 날 오만 오천 원에 있던 주가가 딱 하루 오만 육천육백 원 찍더니 어떻게 됐죠? 계속 이제 흘러내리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기회를 줬고, 이제 목요일부터는 이제 확실히 좀 흐름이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제가 목요일까지도 계속해서 제 입장은 똑같다, 변하지 않았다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는 지금 오만 원 이탈, 사만 팔천 원 이탈, 그리고 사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멱살 잡고 좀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근데 사실상 제가 월요일날 처음 말씀드렸을 때보다 어떻게 됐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뭐 당연히 빠졌죠. 그때 이제 말씀드렸을 때도 제가 정말 적나라하게 구만 원에서 오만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이제 저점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여기 저점 아니다 라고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죠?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계속해서 제가 오만 오천 원일 때 매도하셔라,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아직도 갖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또 손절 타이밍을 좀 놓치신 거고요. 오히려 지금은 좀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면 최저점 손절이 될 수 있어 보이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이 좀 있거나 없으신 분들도 계시고, 당연히 단가가 뭐 구만 원에 있으신 분들, 오만 원에 있으신 분들, 육만 원에 있으신 분들 이렇게 각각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뭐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수익 탈출도 가능하게 브리핑을 좀 드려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했으면 좋겠지만 당연히 전략적으로 이제 최대한 올라왔을 때 자르는 게 맞고요. 이렇게 매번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하시면 항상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좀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또 따로 타점을 한번 수익 볼 수 있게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매매 방식 바꾸셔라, 얘는 이미 지하도리를 다 했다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평단이 구만 원이라 팔만 원이라 탈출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죠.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 비용도 놓치고 계시고 수익 나는 종목까지 놓치고 계실 겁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드렸는데 기억을 하실까 좀 모르겠네요. 당연히 주초에 빠르게 좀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대응 방향 더 짚어드렸고 손실, 손실 줄이고 잘 탈출을 하셨죠. 뭐 그리고 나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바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이 종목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은 좀 본인 매매 방식에 문제가 있다 반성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반면에 좀 정리할 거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어, 뭐, 금양뿐만 아니라 지난주, 지지난주 이제 문자 주신 분들 수익 보고 계시는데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요. 저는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의 종목 뭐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이제 뭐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꼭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담겨 있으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오늘 볼 종목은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재료 및 대체 에너지용 재료와 발포제를 제조 그리고 판매까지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주 고객처로는 삼성전자, 엘지 디스플레이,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이제 국내 top tier 기업들로 구성이 좀 되어 있고요. 이제 이거 동진쎄미켐 아시는 분들은 몇 년 전에 뭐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로 의존도가 높았던 포토레지스트 유명하죠. 국내 최초 세계 그리고 국내 최초로 그리고 세계로는 일곱 번째로 개발한 유-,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이제 추가로 이제 포토레지스트뿐만 아니라 수입에 의존해오던 다양한 종류의 원자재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하면서 경쟁사 대비 가격이나 품질, 운송 등에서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런 좋은 기업입니다. 이슈 보면서 계속 설명드리면요. 한동안 이제 이차전지의 독주로 인해서 좋은 종목들이 이유 없이 눌리고 주도주였던 반도체 관련주들이 자리를 내주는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했었는데요. 다시금 이슈 보시듯이 국내 증시를 주도하는 주도, 주도 테마가 이제 이차전지에서 반도체로 좀 많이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에이아이 관련 산업 성장과 반도체 재고 축소 가능성의 시장이 일 차적으로 이제 기대감으로 좀 이어가고 있으며, 그리고 가격 하락 둔화에 이제 감산, 이런 공급 축소 계속해서 수급 개선이 이뤄지는 중입니다. 뭐 이미 상승 국면 전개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당연히 반도체라고 해서 다 똑같이 가는 게 아니겠죠. 당연히 그 중에서도 좋은 종목을 좀 고르는 게 중요한데, 동진 쎄미켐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top tier를 고객처로 이제 좀 두고 있는 기업이면서 일본의 수출 규제를 뚫고 국산화까지 성공한 전적이 있는 만큼, 그럼 소재 쪽에서는 당연히 프리미엄을 좀 받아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뭐 이렇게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어느 종목이건 무턱대고 들어가면 수익으로 어려, 이어지기는 좀 어렵습니다.
당연히 뭐 최대한 저점에서 시나리오를 짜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대내외적인 뭐 이런 저런 이슈에 따라서 맞춰서 대응을 좀 해나가는 게 당연한 수순입니다. 저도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좀 할 수밖에 없고, 이제는 좋은 종목인 것 모두에게 소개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진짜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라인을 세세하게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뭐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더 세부적인 브리핑이나 그리고 같은 뭐 테마나 섹터 역에 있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은 뭐 당연히 함께 보고 있고요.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상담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매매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시장이 고점 왔을 때 어, 진단 받으시고 좀 마음 먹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동진쎄미켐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